그대여, 영원한 것이 있습니까? 프라세나짓 왕에게 왕관이 있었습니다. 순금으로 만든 왕관이었습니다. 보석이 박혀 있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루비, 에메랄드가 빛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왕관이었습니다. 왕은 그 왕관을 아꼈습니다. 매일 닦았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구나. 이 왕관은 영원할 것이다. 왕은 부처님께 자랑했습니다. 부처님, 제 왕관을 보십시오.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왕관은 영원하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이 왕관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금세공인이 만들었습니다. 그 금은 어디서 왔습니까? 땅속에서 캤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옛날 옛적에 이 금은 땅속의 돌이었습니다. 누군가 그것을 캤습니다. 녹였습니다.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금세공인이 두드렸습니다. 왕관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왕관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왕이 죽습니다. 왕관은 다른 왕에게 갑니다. 그 왕도 죽습니다. 나라가 망합니다. 왕관은 약탈당합니다. 녹여집니다. 다른 것이 됩니다. 또 시간이 흐릅니다. 부서집니다. 사라집니다. 흙으로 돌아갑니다. 대왕이시여, 이 왕관에 무엇이 영원합니까? 왕은 침묵했습니다. 왕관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한때 돌이었던 것이 금이 되었고, 금이 왕관이 되었고, 왕관은 다시 다른 것이 될 것이고, 결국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왕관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름일 뿐입니다. 잠시 그렇게 보이는 것일 뿐입니다. 실체가 없습니다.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색즉시공. 우리가 귀하다고 여기는 것들, 금, 은, 보석, 돈, 모두 변하는 것입니다. 한때의 형상일 뿐입니다. 집착할 것이 아닙니다. 나무 마하반야바라밀.